사회복지는 불쌍한 사람 도와주는 거다. 우리가 이렇게 통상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불쌍한 사람이 나오지 않는 구조들을 또는 관계들을 만들어 놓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희는 사회복지는 그 모든 과정이 자기 목소리로 공동체에 나가서 말하는 사람들이 안전한 공동체, 배고프지 않는 소크라테스의 사회를 만드는 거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방송대 사회복지학과는 그것과 관련된 철학, 이론, 역사, 그리고 실천을 배우게 되거든요. 첫 학기에 아주 기초적인 교과목이 세 과목이 있거든요. 사회복지 정치학과 차별담론, 사회복지 정치학과 영화, 그리고 사회복지 정치학과 인권, 이 세 가지를 과목을 담당하게 될 건데요. 오늘 그 교수님들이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먼저 사회복지 정치학 또는 사회복지학과 차별담론이라는 교과목을 맡고 계신 교수님이 김영애 교수님이시거든요.
네, 네.
예, 한번 좀 말씀을 좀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저는 궁금한 게 차별담론, 이게 이제 차별이라는 것들도 매력적이지만 또 담론이라는 것들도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교과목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먼저 이제 사실 차별이란 단어 여러분들 많이 이제 듣는 단어인데 사실은 약간 조금 좋지 않은 의미나 이렇게 쓰여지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이 과목을 통해서 저희가 보고자 하는 차별은 어떤 그런 개인적인 차별이나 뭐 이런 부분들보다는 조금 사회적인, 그러니까 사회 구조적인 좀 차별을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권이 침해되는 그런 측면에서 차별이라는 거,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떤 불평등한 사회 구조를 저희가 안 볼 수가 없고요. 그다음에 어떤 사회적 위험이 생겨나는데 그런 사회적 위험들이 또 차별과 어떻게 연결이 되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이런 실태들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담론이라는 게 어떤 당장의 어떤 그런 영향을 미치는 그런 정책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겠지만, 하지만 분명히 장기적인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담론이라는 부분이. 그래서 저희가 차별 담론을 통해서 그러니까 차별이 해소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방안들을 좀 고민하고 함께 살펴보는, 예, 이제 그런 과목입니다. 예, 차별 담론.
근데 뭐 평소에 농담도 많이 하시더니 지금 진지하게 얘기를 하니까 진지를 드시고 오셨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지금 사실은 못 먹어가지고 <laughs> 진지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게 뭐 이현숙 교수님 무슨
네,
네.
질문 있으세요?
차별하면 뭐 이제 장애인에 대한 거, 여성, 뭐 여러 가지 차별이 있는데 주로 어떤 차별들을 다루시는지.
네. 아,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조금 이제 앞부분에는 차별의 전반적인 개요나 이런 걸 본 다음에는 사실 가장 차별이 많은 분야가 저희 일반적으로 말하는 게 성차별,
음, 음,
네.
예, 장애인 차별, 그리고 인종차별, 이제 이런 분야별로 저희가 차별을 조금 볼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조금 후반부에 가서는 그 대표적인 저희 그 베버리지가 말한 사회적 위험 5가지, 예, 사회적 위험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사회적 위험에 대응하는 측면에서 그러니까 어떤 그 위험과 차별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또 그런 위험에 대응하는 정책들 속에서 나타나는 차별을 받는 사람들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좀 보고, 이제 마지막에는 그 차별을 조금 그래도 차별을 해소하고 나아가 좀 나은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연대와 실천이 필요한지, 또 어떤 제도나 또 법들이 또 만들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까지를 이제 분야별로 좀 나누어서 살펴볼 계획입니다. 네.
뭐 대학원에 오게 되면 우리 차별담론 한 과목만 듣더라도 뭐 상당한
네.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laughs>
<laughs> 네네.
종합적인 <laughs>
종합적인
네네.
교과목인 것 같아요.
혹시 뭐 또 우리 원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과목과 관련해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계속 하게 되니까 사실 매 강마다 함께 읽으면 좋은 책이라는 걸 제가
음,
음,
소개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분야별로. 그래서 보통 한 두세 권 정도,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책이 이제 여러분 모이는 거겠죠.
음,
그래서 그 책들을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리면 여러분들이 읽어보고, 혹시나 또, 나는 이 분야에서 정말 더 잘 알고 있는 좋은
음,
음,
책이 있는데 라는 거는 언제든지 학습 자료실에, 예, 거기
음, 음,
음,
올려주시면 또 다른 학우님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으니까 훨씬 좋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함께 읽으면 좋은 책뿐 아니라 또 매 강마다 생각해보기 주제도 제가 던지거든요.
음, 음,
2개 정도.
음,
그래서 물론 모든 공부 과정이 그렇지만 사실 석사 과정이라고 하면 조금 더 고민하는 시간이 많아야 될 것 같아요, 스스로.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던져지는 주제에 대해서 이제 수업 끝나고 나면 딱 이렇게 덮지 마시고 한번, 아, 이 문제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러니까 본인의 생각을 정리하는 이제 그런 시간도
음,
음,
제공이 될 계획입니다. 예, 그리고 또 되게 많은 이제 저희가 교재가 딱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지만 되게 많은 자료들이 이제 통해서 강의가 진행이 됐는데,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뭐 이렇게 강의마다 제시하는 다양한 뭐 학술 자료라든지 관련된 책이라든지 참고 문헌 이런 거는 계속적으로 학습 자료실에 올려드릴 또
음.
음,
예정이에요. 그러면 또 이제 여러분들이 또 그거 계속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더 공부, 심화학습 이런 것도 같이 하시면은, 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사회복지 정치학과 영화. 그죠? 영화롭도다 딴딴딴 그 영화는 아닐 테고 우리가 얘기하는 건 시네마를 얘기하겠죠. 그죠? 저희가 이제 사회복지 정치학과 영화를 이렇게 묶어서 이야기하는 책들은 좀 많이 봤는데 그것을 교과목으로 이렇게 만든 것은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도대체 사회복지의 영화의 의미는 뭔지, 왜 해필이면 영화인지, 뭐 여기서도 좀 말씀을 좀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화라는 장르가 사실은 누구나 되게 쉽게 접할 수 있는 장르잖아요. 책이라는 것은 텍스트이기 때문에 또 텍스트를 읽기 어려운 사람들은 접하기 어려운데 영화라는 것은 텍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문해 능력이 없어도 사실은 접할 수 있는 문화의 장르고요. 그다음에 영화라는 것 자체가 어떤 이제 우리의 일상들을 또 드러내기도 하죠. 판타지 영화조차도 굉장히 일상적인 의미들을 이렇게 닮아서 영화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영화라는 것은 우리 현실을 반영한다. 그래서 사회복지랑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 정치학과 왜 영화인가 했을 때 그 영화라는 매개체가 굉장히 정치적으로 이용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도 예전에 반공주의 이 영화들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상이나 철학을 전파하는데 가장 쉽게 전파할 수 있는 장치가 영화이다. 그래서 사회복지 정치학을 통해서 우리가 그 영화를 매개로 한번 사회복지 정치학을 논의해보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이 과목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아, 예.
네. 예, 상당히 어쨌든 <laughs> 이제 흥미로운
<laughs>
<laughs>
<laughs> 계획이신데, 제가 궁금한 게 그러면은 매 강마다 영화가 소개가 되는 건지 아니면 또 어떤 영화들이 사실은 이제 이렇게 소개를 해주실 건지 이런 부분들이 되게 궁금한 거든요. 예.
매 이제 교과목마다 영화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그 주제에 맞는 영화들이 들어가요. 예를 들면 이제 빈곤이라는 문제를 접할 때는 올리버 트위스트라는 영화들을 통해서 엘리자베스 구빈법 시대의 그 빈곤의 문제들을 이렇게 조명해보고, 그 다음에 사회적 위험을 다룰 때는 우리가 시코라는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건강이라는 그 위험에 노출됐을 때 질병이라는 그것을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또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각각의 주제별로 또 영화를 이렇게 소개하는 그런 이제 주 영화가 있고요. 또 그 주 영화에 따라서 또 비슷한 영화를 또 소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영화들이 교과목 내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뭐 액션이나 뭐 첩보물 이런 거는 없는 모양이로군요.
헐리우드 영화도 있습니다.
<laughs> 있겠죠, 그죠?
<laughs> 예, 헐리우드 영화도 있습니다.
<laughs> 만약에 그런 게 없으면 뭐 굉장히 이 과목을 듣는 학생들이 상당히 좀 실망할 것 같으니까 좀 그런 것들도 살짝 살짝 넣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예. 예. 이번 학기가 아니고 이제 다음에 또 좀 더 업그레이드 되면 그때 한번 또 시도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매 학기에 이제 계속 영화가 업데이트 되는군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요번 학기에는 이제 요 강의대로 이제 영화가 이미 선정이 됐고, 더 놀라운 것은 이 교과목은 학생들과 함께하는 교과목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를 찍을 때 그 대학원 원우분 두 분이 함께 참여합니다.
음,
그래서 그 후속 강의 이 9강부터는 두 명의 원우와 함께하는 토론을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오호.
네.
놀랍죠?
네. 계획이 다 있으시군요.
<laughs>
<laughs> 굉장히 정말.
<laughs> 네, 네.
예, 예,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 교과목은 굉장히 시민 교육 조직가한테 맞는 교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또, 예.
저는 이제 그 현장에서 한 8년 정도 영화 토론을 통해서 시민을 조직화하는 그런 학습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원우생들이 교육 조직가로서 이 영화 사회복지 정치학과 영화라는 교과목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교수님, 뭐 저희가 들어도 되는 건 거죠?
네. <laughs> 언제든지.
<laughs> 혹시 뭐 또 원우생들한테 한마디 말씀해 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네. 네. 저희 사회복지 정치학과 영화는 세상 읽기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영화를 매개로 우리 세상을 어떻게 읽을까 그런 고민을 같이 하는 토론하는 동료로서 함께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야, 박수가 한번 <laughs> 교과목이 갈수록 이제 흥미로워지고 있는데.
네. 네.
아니, 그런데 유범상 교수님께서는 저희한테 질문만 던지시고 <laughs> 본인의 교과목을 좀 소개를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소개를.
그래서 가장 기초 교과목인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어떤.
그러니까 제 교과목의 이름은 이제 사회복지 정치학과 인권이거든요. 그러니까 사회복지 정치학과 인권이라는 것은 일단은 이 교과목은 첫째, 사회복지를 정치학으로 규정한다는 거. 그래서 저희 과가 사실은 사회복지 정치대학원이라고 할 정도로 저희들은 정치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제 교과목들을 이제 만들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교과목은 기본적으로 사회복지는 정치다라는 것에 대한 이론이라든가 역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주로 좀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럼 우리는 왜 사회복지를 정치로 보느냐? 요즘은 사회복지를 둘러싼 상이한 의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의견들은 보다 인간다운 세상에 대한 어떤 그 경쟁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경쟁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진심으로 누구에게 그리고 어떤 공동체를 만들지에 대한 구상들을 인권의 관점에서 이제 하게 돼요. 그래서 먼저 저희가 사회복지 정치대학원에 들어왔었을 때 제일 먼저 제 과목을 들으시고 <laughs> 그래서 아, 정치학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사회복지. 그 다음에 그것을 인권의 관점에서 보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이제 그 김영애 교수님의 그 차별 담론을 통해 가지고 좀 더 구체적으로 담론적인 차원에서 이제 천착을 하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현숙 교수님을 통해서 영화를 가지고 다시 한번 좀 복습하게 되는 건 거죠. 그래서 영화를 가지고 좀 더 풍부하게 보는. 그래서 저희 세 교과목은 사실은 사회복지를 정치로 해석해내는 것이기도 하지만 인문학적인, 그리고 어떤 그 사회과학적인 어떤 풍부한 텍스트를 기반으로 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기존에 이제 사회복지와 인권이라는 교과목하고는 약간 차별적인 부분이 있는데 어떤 특성이 있는지요?
그렇죠. 이제 사회복지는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는 거다 하는 관점들 속에서 인권이라는 것은 인간다운 어떤 그 조건들을 만들어주는 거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인권이라는 것은 내가 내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내가 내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게 될 때 동일한 조건이 주어지더라도 이 힘 있는 사람 얘기하는데, 자본이 있거나 정치 권력이 있는 사람 얘기하는데 일반 사람들 그렇게 얘기를 하지 못하거든요. 그랬었을 때 이것은 그 조건을 따지는 거. 그래서 구체적인 교과 내용으로 가게 되면 제일 처음에 이제 사회복지에서 이야기하는 인간이란 무엇이냐, 그래서 인간은 어떤 존재냐, 이것이 이제 두 강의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인간이 속해 있는 조건들은 뭐냐, 그래서 자본주의라든가 권력관계들을 보게 되고요. 그랬을 때 사회복지는 그러한 조건 속에 있는 그런 인간들에게 어떤 좀 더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의식과 조건들을, 구조들을 만들 것이냐, 이제 이렇게 되게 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게 되면 그런 인간들이 어떤 그런 관점들이 총화된 것들이 이념이거든요. 그러면 이념의 관점에서 사회복지와 인간은 어떤 관계냐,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인권의 관점에서, 그리고 실천의 관점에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회복지 정치학을 입문하는 과정이라고 보게 되면 되고요. 그래서 하나하나의 개념들 속에서 인권의 이야기들을 좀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어쨌든 꼭 들어야 되겠다 먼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혹시 이제 이렇게 이 인권 과목을 듣는 원우님들에게 조금 또 추가적으로 공부할 때 이런 점들 조금 더 주의하면서 강의를 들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으시면 조금 말씀해 주시면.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어떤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그 지식을 매개로 해서 나와 나를 둘러싼 공동체를 이해하는 교과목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우리 현실, 우리가 둘러싼 우리의 현실과 그 속에서의 나, 그리고 그 나를 규정하는 전체적인 하나의 맥락들을 이 교과목에서 이제 배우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제 교과목을 하는 과정들 속에서는 끊임없이 한국의 현실에 대해서 정치라든가 경제라든가 그다음에 한국의 역사라든가 이런 현실들을 끊임없이 들여다보게 되면 이 교과목은 훨씬 일상의 나의 문제로 이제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중심엔 늘 인간다움이 뭔지를 고민하고 인간다움을 만들어나가는 다양한 개념들 속에서의 구체적인 우리의 공동체의 모습들을 아마 민감성의 눈으로 쳐다보게 되면 훨씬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얘기하다가 보니까 우리 새 교과목만 이제 듣는 것만으로도 아마 졸업을 해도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이거 외에도 이제 저희는 계속 그 다양한 교과목들이 체계적으로 매 학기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들과 함께 즐거운 여행길을 떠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아무튼 또 우리 한 학기 또 즐거운 우리서부터 즐거운 이야기들 한번 빨리 끝나고 뭘 먹으러 가야 되지 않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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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자, 여러분 아무튼 교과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